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아마 몰랐을 법한 로블록스에 관한 여덟 가지 사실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로블록스는 이천육 년에 데이비드 바스주키와 에릭 해설에 의해 설립되었습니다. 현재는 전 세계에서 매우 유명한 게임 플랫폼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둘째, 현재 십사 세 미만의 어린이들도 로블록스 이용이 가능한데요. 이천십구 년 칠월 이전까지는 십삼 세 이상만 이용할 수 있었던 정책이 변경되었습니다. 셋째, 로블록스는 사용자들이 콘텐츠를 만들고 게임을 제작할 수 있는 스튜디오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사용자 창조의 가능성을 넓혀 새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넷째, 로블록스는 모바일, 피씨, 콘솔에서 이용이 가능하여 사용자들에게 다양한 플랫폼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다섯째, 로블록스는 사용자들이 가상 경제를 형성하는 것을 지원합니다. 게임 내에서 로블록스 화폐인 로부엑스를 통해 아이템을 구매하거나 가상 주식시장에서 거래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로블록스는 학교나 수업 현장에서 교육적인 목적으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게임을 통해 프로그래밍, 디지털 창작물 제작, 경제 원리 등을 학습하는 데 사용됩니다. 일곱째, 로블록스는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사용자들을 보유하고 있으며 특히 미국, 영국, 브라질 등에서 매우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로블록스는 다양한 콘텐츠와 이벤트를 통해 사용자들에게 지속적인 즐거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신규 콘텐츠 개발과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사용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렇게 로블록스에는 여러모로 흥미로운 사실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양한 콘텐츠와 창의적인 활동을 통해 사용자들에게 많은 즐거움을 제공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계속해서 로블록스의 다양한 소식을 기대해주.